안녕하세요. 모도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댄스 연습 후 마무리 스트레칭을 같이 공유해 보려고 해요. 연습 전의 스트레칭보다 이 긴장되고 타이트해진 이 근육들을 마무리 스트레칭을 통해서 쭉 풀어줘야 그 다음날 몸이 또 제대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 오늘 그 스트레칭 지금 같이 시작해 볼게요. 양 다리를 나비 자세를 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바닥으로 누르면서 양쪽으로 좌우로 흔들면서 이렇게 맞춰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때 무릎이 안 올라간다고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대로 안 올라가면 안 올라온 상태에서 시작해 주시면 되세요. 오른쪽 무릎 앞으로 당겨주시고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쭉, 자, 오른쪽 무릎을 손으로 누르면서 그대로 쭉 내려가 주세요. 이때 턱은 반대편 무릎에 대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쭉 호흡 내뱉으시면서요. 자, 그대로 올라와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발을 바꿔서 자, 반대쪽 무릎, 왼쪽 무릎에 손을 올리시고 그대로 몸을 살짝 들어주셔서 똑같이 턱을 무릎 밑으로 당겨주면 됩니다. 쭉 내려가 주시면 되세요. 호흡은 이때 자연스럽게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아까와 자세, 나비 자세를 하셨는데요. 아마 조금 골반이 오늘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살짝 올라가 있어요. 예, 오늘 좀 많이 쓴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때 주의하실 건 뭐 내려갔다고 올라갔다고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 꼬리뼈 있죠? 엉덩이 꼬리뼈. 그 부분을 안으로 쭉 넣어주세요. 예, 그게 빠지면은요, 허리에 무리가 굉장히 많이 간답니다. 그래서 골반을 쭉 앞으로 당긴 상태에서 많이 내려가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조금만 가능한 부분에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그대로 유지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flex 해주시고요. 자, 포인트 해주시고요. 자, flex, point. 자, 그 상태에서 내려갈게요. 이때도 무리하지 마세요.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대로 flex. 자, 이때 팔꿈치를 내려주시는데요. 이때 중요한 게 허리를 틀어서 어깨 한쪽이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어깨선을 맞춰주세요. 반대쪽과 그 위치를 맞춰주시고요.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게. 자, 조금 더 유연하신 분들은 팔꿈치를 안쪽으로, 무릎 안쪽으로 당겨줄게요. 바깥쪽으로도 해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바꿔서 쭉 펴서 flex 해주시고 포인 해주시고 flex 해주시고 포인 해주시고 flex, 포인. 자, 그대로 앞으로 내려갑니다. 이때 배꼽이 허벅지에 닿는 느낌으로 내려간 느낌으로 당겨주시는 게 좋아요. 자, flex한 상태에서 팔꿈치 내려주시고요. 자, 어깨 틀지 마시고 반대편 어깨 위치와 동일하게 맞춰서 해주십니다. 자, 가슴이 안쪽으로 빠지지 않고 그대로 쭉 핀 상태에서 저는 안 닿아요. 안 닿고 하신 분도 괜찮습니다. 네, 유지시켜 주세요. 네, 마무리 스트레칭을 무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네, 그렇게 안 돼, 안 돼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시면서 하실 필요 없으세요. 자, 두 다리 쭉 펴주시고 아까와 같이 엉덩이를 바닥에 눌러주시면서 골반 위치 맞춰주시고 그대로 앞으로 쭉 스트레치. 자, 발끝은 포인트 해주시고 저때 이렇게 발이 이렇게 뒤집어지는 분 계세요. 그거 안으로 잡아주세요. 그래서 쭉 그 발끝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한번 느껴보세요. 네, 시원하실 거예요. 아픈데 시원하실 거예요. 자, 다음 flex. 자, 팔꿈치 내려주시고 이때 꼬리뼈 안으로 조금 당겨주세요. 그래서 허리를 좀 늘려주세요. 자, 그 다음엔 이제 오른쪽 다리를 옆으로 쭉 스트레치 해볼게요. 자, 양쪽 팔로 쭉 균형 잡으시고 한쪽이 들려도 돼요. 반쪽도 들려도 됩니다. 네. 거기에 너무 스트레스 받으셔서 스트레칭을 못하는 것보다 훨씬 나으니까요. 네. 그대로 쭉 스트레치. 자, 팔꿈치 내려볼게요. 이번에는 손목을 한번 뒤집어서 팔꿈치 내리고 그대로 쭉 스트레치. 네, 이마가 혹시 바닥에 가능하신 분들은 쭉 내려서 스트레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등 쪽이 이제 쭉 당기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그대로 또 스트레치. 자, 올라와 보십니다. 자, 그대로 앞으로 천천히 쭉 내려가 주세요. 호흡 가볍게 하시고요. 그대로 앞으로 쭉 이동시켜 줍니다. 이 동작 어려우신 분 계실 거예요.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스트레칭을 무리해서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반복하고 지속해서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칭을 탄력을 줘서 하시는 게 아니라 늘려주시면서 마무리 스트레칭은 꼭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저게 가능하신 분들은 그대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 자세를 하다 보면 자연히 중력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미끄러지면서 내려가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대로 상체 들어주시고 한 번 더 쭉 늘려줍니다. 자, 발 flex 해주시고요. 그대로 앞으로 쭉 스트레치. 저 자세를 통해서 긴장된 골반들 그리고 허벅지 근육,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풀어주게 되면 우리가 좀 더 건강하게 골반을 사용할 수 있겠죠. 자, 다리 모아주시고 그대로 반대로 한 번씩 이렇게 조금 움직여주면서 풀어주시고, 자, 반대 가볼게요. 저는 약간 오늘 <clears throat> 오른쪽 골반이 말을 좀 잘 안 듣네요. <laughs> 그러나 저도 지속해서 다시 갖다 놔야 되겠죠? 연습을 통해서. 제가 요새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요, 이게 자세가 좀 많이 변하더라고요. 앉아있는 시간이 오래되니까요. 아무래도 몸은 계속 돌아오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 요즘에는 스트레칭 신경을 좀 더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무슨 공부하냐는 게 궁금하신 분은 조만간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그대로 이때 팔을 올리실 때 앞으로 쏠리는 것이 아니라 뒤에 등을 쭉 펴주셔서 해주시는 거 포인트입니다. 자, 그대로 앞으로 쭉 내려갑니다. 혹시 영상에 저의 목소리 없이 가능하신 분들은 볼륨 꺼놓고 그대로 저대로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대로 쭉 스트레치. 확실히 좀 골반이 좀 안 좋은 곳이랑 좋은 곳이랑 이 뭐라 해야 되지? 괜찮은 곳이랑 이게 차이가 확실히 있네요.
근데 저렇게 해주고 나면은요, 나중에 마무리 때 골반이 자기 자리로 돌아와 있더라고요. 그럴 때 좀 뿌듯해요. 쭉 유지시켜 주시고요. 그대로 올라와서 쭉 스트레치. 자, 발 flex 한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스트레치. 자, 올라오셔서 자, 그대로 다시 당겨오시고 살짝 풀어주면서 네, 이번에는 누워서 스트레칭 진행해 볼게요. 자, 무릎 쭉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머리가 방해가 되네요. 헤어밴드도 귀찮은 건 딱 질색이라. <laughs> 자, 그대로 당겨줍니다. 자, 오른쪽 다리 쭉 무릎 쭉 당겨주시고 왼쪽 무릎 펴주세요. 방향은 어느 쪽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저 자세 때 주의한 거 골반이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골반을 반대쪽을 들 수 있는 한 의지대로 옆으로 따라가지 않게 해주세요. 자, 그대로 이동시켜줍니다. 저 자세 너무 시원해요. 할 때마다 좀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갔다 한 날에는 정말 시원해요. 자, 그대로 쭉 스트레치. 시선을 반대쪽으로 보실 수 있는 부분은 봐주세요. 저는 좀 카메라 <laughs> 때문에 반대쪽을 못 봤네요. 자, 반대 쭉 당겨주시고 네. 옆으로 누워주시고 자, 이동할게요. 쭉 스트레치. 저때 복근에 힘을 이렇게 주고 하게 되면 좀 더 효과가 좋아요. 그리고 좀 더 근육을 탄력 있게 늘려줄 수가 있어요. 자, 그대로 돌아와서 자, 내려줍니다. 자, 쭉 다시 올리고 눕히고 그대로 무릎 쭉 펴볼게요. 자, 저 자세 때 복근에 굉장히 중심이 잘 잡히도록 신경 써주세요. Flex and point, flex and point. 바깥 근육, 안쪽 근육을 저렇게 움직이시면서 스트레칭을 하면서 탄력 있게 풀어주세요. 자, 네. 반대.
굽혀주고 그대로 쭉 stretch. Flex and point. 자, 따라가지 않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Flex and point. Flex and point. 한 5회 정도 양쪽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포인트 그대로 놔주시고, 자, 무릎 올려서 그대로, 자, flex 접어주시고요. 자, 무릎 위로, 반대쪽 무릎 위로 해주시고 그대로 핀 다리를 접어서 그냥 느껴주세요. 몸이 늘어나는 것들을. 그러다 조금 더 괜찮다 싶으시면 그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면 조금 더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쭉 해주시고, 자, 그대로 내려줄게요. 자, 이번엔 무릎을 들어서 그대로 위로 쭉 스트레치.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저 자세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요, 척추 마디마디를 바닥에 눌러주는 느낌으로 천천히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는 것이 포인트예요. 그래서 마디마디 하나 천천히, 최대한 천천히 지속적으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저렇게 하면요, 허벅지 안쪽에 아마 후들후들 떨리기도 하실 거고요. 복근에서 진동이 오기도 해요. 그러나 저 자세를 통해서 또 저의 척추, 척추 쪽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눌러주면서 마사지 효과도 있으니까요. 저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부분에서 한 10cm 정도 남겨두시고요. 한 10초 정도 킵해 주세요. 그 다음에 떨어뜨려 주시면 조금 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겠죠. 자, 다시 한번 똑같이 진행합니다. 저 위치대가 참 힘들어요.
자, 저 상태에서 아까보다 조금 위치가 다르죠? 예, 다른 위치에서 저렇게 킵해 주시는 거 중요합니다. 자, 그대로 복근 힘 해가지고 바닥에 쭉 눌러주고요. 그대로 뒤집어서 그대로 쭉 스트레치. 엄청 당기실 거예요. 이때 어깨 앞으로 하지 마시고요. 그대로 뒤로 귀 뒤쪽으로 보내셔서 쭉 펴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복근에 힘 빠지시면 안 돼요. 복근에 힘을 가진 상태에서 늘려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발 flex한 상태에서 앞으로 쭉 스트레치. 자, 겨드랑이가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발 flex 하셔도 되고 포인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무릎을 붙여서 하셔도 되고요. 무릎을 넓혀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어떠세요? 조금 시원하세요? <laughs> 자, 이제 마무리로 이제 골반을 맞춰볼게요. 이 골반 맞추는 거 저 이 자세 할 때 많이 아프거든요. 특히 몸을 좀 피로하게 많이 쓴 날에는 조금 더 그 아픈 감이 강해지는 것 같아요. 자, 먼저 왼쪽 다리를 그대로 오른쪽 무릎에 올려주시고 당겨주세요. 이때 주의하실 건 포인트는 발을 flex한 상태입니다. 그 밑으로 보내시고요. 무릎 위치에 맞게 flex한 상태에서 주시는데 아마 저 자세만 해도 골반이 좀 부드럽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아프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저처럼 내려가지 않으시고 그냥 골반을 그 올라간 골반을 이렇게 내려주세요. 무릎을 이렇게 내려주셔서 그걸로 유지해 주세요. 내려가실 수 있는 분은 그대로 내려가 주시면 되세요. 저 때 진짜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아프면서 시원해요. 네. 쭉. 자, 그대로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켜줍니다. 발은 flex 유지해 주시고요. 반대로 왼쪽 무릎 쪽으로 턱을 붙이면서 이동합니다. 팔꿈치 바닥에 닿으실 수 있는 분들은 내려주시면 돼요. 자, 가운데 돌아오셔서 그대로 일어납니다. 자, 자, 또 한번 맞춰주고, 자, 반대 똑같이 진행해 볼게요. 만약에 저 방법은 제가 몸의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좀 진단을 저 스스로 해서 이렇게 풀어주는 거고요. 몸을 푸는 마무리 스트레칭은 굉장히 다양해요. 근데 예를 들면 요가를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요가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대무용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무용에서 하는 또 재즈 스트레칭 같은 경우 있거든요. 그런 걸로 이렇게 마무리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요, 마무리 스트레칭을 꼭 30분 정도, 기본 30분 정도를 해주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아무리 춤을 초기에 스트레칭을 해서 댄스를 했으니까, 스트레칭은 연습 전에 했으니까, 레슨 전에 했으니까, 레슨 때 했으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긴장된 근육을 그대로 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요. 몸에 무리가 많이 가요. 그러니까 꼭 스트레칭 해주세요. 자, 그리고 무릎을 서로 교차, 해볼게요. 하고 이때 복근에서부터 명치에서부터 쭉 허리 꼬리뼈에서 쭉 세워주셔서 그대로 앞으로. 아마 저 자세도 아프신 분 계실 거예요. 그러면 내려가지 않으셔도 돼요. 그 내려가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양쪽 엉덩이가 바닥에 닿게만 해주세요. 자, 그대로 올라오시고요. 반대쪽. 자, 그대로 내려가겠습니다. 쭉 호흡을 편하게 편하게 해주세요. 자, 그대로 올라오시고요. 자, 오늘 제가 한 마무리 스트레칭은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제 스트레칭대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그렇지 않고 여기다 추가를 하셔도 좋고, 아니면 부분 부분 정도 필요한 부분, 내가 가능한 부분만 따셔도 좋고요. 좀 다양하게 응용해서 활용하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요. 활용해 주셔서 건강하게 즐거운 댄스를 추시길 바랄게요. 오늘 제가 이렇게 음성으로 이렇게 녹음을 따로 해서 입혀본 건 처음이라서 어떠셨어요? <laughs> 네, 앞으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잘 할 수 있게끔, 전달이 잘 될 수 있게끔 한번 노력을 하면서, 고민을 하면서 노력도 해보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오늘 중요한 포인트 하나 또 하나 있죠? 마무리. 꼬리뼈 꼭 집어넣어 주세요. 네, 꼭 집어넣어 주세요. 이거 기억해 두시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항상 MODO YUN 댄스 채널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